기도하심으로 오늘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 아침 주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하여 주의 뜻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에 비추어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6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 지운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와 여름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도망갈 때에 다윗은 계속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다윗과 함께하기도 하였고 다윗을 떠나기도 하였으며 다윗을 돕기도 하였고 다윗을 적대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의 삶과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우리도 어렵고 힘든 일을 겪게 되면 어떤 사람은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끝까지 우리 곁에 남아서 함께 해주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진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우리를 배신하고 떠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하여 사람을 통해 힘을 얻게 되기도 하고 또 거꾸로 사람을 통해 큰 낙심을 얻게 되기도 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인간관계를 새롭게 생각해 보게 되기도 하고 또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지를 되돌아보게 되기도 합니다. 말씀은 다윗의 여정을 통하여 오늘 이러한 삶의 과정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은 그중 므비보셋의 종 시바와의 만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을 사랑하던 친구 요나단의 아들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은 어린 시절 아버지 요나단이 죽자 도망치던 와중에 유모의 실수로 크게 다리를 다쳐 절었습니다. 그는 유모와 함께 도망쳐 요단 동편 드발이라는 지역에 숨어 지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된 뒤에 자신의 가족을 챙겨달라는 그 요나단과의 약속을 기억하였습니다. 그리고 요나단 자손을 찾기 시작하였고 그때 옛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의 도움으로 므비보셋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를 자신의 아들들과 같이 대우하며 왕궁에서 지내도록 하였고 옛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를 그를 섬기는 종으로 세웠습니다. 그 므비보셋의 종이었던 시바가 다윗을 홀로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놀랍게도 먹을 것을 가득 들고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나귀 두 마리에 안장을 업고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와 여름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찾아왔습니다. 다윗은 이것들을 왜 가져왔는지를 그에게 물었습니다. 시바는 이 나귀들은 왕의 가족들이 타고 빵과 여름 과일들은 신하들과 군사들이 먹고 포도주는 누구나 광야에서 기진할 때 마실 수 있도록 가져왔다 고백하였습니다. 그것은 다윗과 그를 따르던 자들이 요긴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에 다윗을 감동시킬 만한 일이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고생할 때 이런 것들을 가져다 준 이 시바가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다윗은 이 일에 크게 감격하여 감사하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또한 한편으로 궁금하였습니다. 왜 므비보셋은 오지 않고 시바만 찾아왔는지를 시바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므비보셋이야말로 자신이 호의를 베풀었던 사람인데 그가 오지 않은 사실이 마음에 걸렸던 것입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므비보셋은 지금 어디 갔는지를 물었습니다. 시바는 그때 이와 같이 대답하였습니다. 그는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오늘 이스라엘 온 족속이 내 아버지가 마땅히 받아야 할 나라를 나에게 되돌려 줄 것이다 하였습니다. 시바는 므비보셋이 새로운 왕을 꿈꾸고 다윗을 배신하였다 전한 것입니다. 다윗은 이 이야기를 듣고 분노하였습니다. 자신이 베풀어준 은혜를 배신으로 되갚은 므비보셋을 괘씸하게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그를 섬기라고 보낸 종이 자신에게 호의를 베푸는 상황이 더욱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다윗은 시바에게 바로 명령하였습니다. 므비보셋의 재산을 모두 네가 가져라. 다윗은 므비보셋의 모든 것을 빼앗아 시바에게 주었습니다. 시바는 다윗 왕에게 전하며 깊은 감사를 표현하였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시바의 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시바는 다윗이 어려운 틈을 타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고 도움을 주어 자신의 것을 얻어내려 한 것입니다. 또한 므비보셋과 다윗 왕 사이를 이간질하여 므비보셋에서부터 해방을 얻으려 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반란이 일어나고 다윗 왕과 압살롬 왕 사이에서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과감히 다윗에게 자신의 운명을 걸었고 놀랍게도 큰 성과를 얻은 것입니다. 그는 다윗 왕에게 호의를 베푸는 동시에 속이는 일을 함께하여 자신에게 최대한 유리한 것을 얻어낸 영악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 말씀의 상황 속에서 다윗의 입장에서는 시바를 의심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므비보셋에 대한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바의 입장에선 자기 인생을 건 모험이자 투자를 걸었기 때문입니다. 시바가 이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걸고 다윗을 속이는데 다윗이 넘어가지 않을 리가 없었습니다. 다윗의 결정은 섣부른 결정이었으나 또한 어찌할 수 없는 결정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이 완벽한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처한 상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시바와 같은 사람이 우리 도처 삶 곳곳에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는 우리에게 호의를 베풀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를 속입니다. 유익을 제공하며 동시에 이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뜻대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늘 깊은 깊은 지혜가 필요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다 알 수 없다는 겸손이 꼭 필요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혜를 가지고 모든 것을 살피며 최선을 다해 가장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삶을 궁극적으로 인도해 주실 분은 모든 것을 아시고 헤아리시는 우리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많은 지혜를 알고 얻고 정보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헤쳐나가야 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알 수 없고 모든 것을 다 붙잡을 수 없기에 우리의 삶을 붙들어주고 인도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함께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늑대가 많은 이 광야길에서 양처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붙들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우리의 삶에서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이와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므비보셋의 종이었던 시바는 고난 가운데 있었던 다윗에게 큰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나 그 호의는 순수한 호의가 아니라 자신의 것을 얻어내기 위한 호의였습니다. 그는 다윗을 속여 므비보셋과 다윗을 이간질하였고 그 안에서 므비보셋의 모든 것을 얻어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시바와 같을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호의를 베풀고 한편으로는 우리를 속여 우리의 잘못된 결정을 유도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때마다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할 텐데 우리의 아는 것들과 지혜가 늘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다 알지 못하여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선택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에 맞는 지혜를 주시고 좋은 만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결국은 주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시바와 같은 사람들을 때때로 만남을 고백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호의를 베풀지만 또한 우리를 동시에 속여서 우리로 하여금 어떠한 길을 선택해야 될지 흔들리게 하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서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일 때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명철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혹 우리가 잘못하여 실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결국 우리의 삶이 선한 길로 인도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 보시기에 의로운 길로 걸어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온전히 주님 앞에서 순전한 마음으로 또 굳건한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주님과 더불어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손을 잡아주시고 온전히 세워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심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